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9월 12일 목요일 아침 매일성경묵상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은 열왕기하 6장 1절에서 14절까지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선지자의 제자들이 엘리사에게 이르되 보소서, 우리가 당신과 함께 거주하는 이곳이 우리에게 좁으니 우리가 요단으로 가서 거기서 각각 한 재목을 가져다가 그곳에 우리가 거주할 처소를 세우사이다 하니 엘리사가 이르되 가라 하는지라. 그 하나가 이르되 청하건대 당신도 종들과 함께 하소서 하니 엘리사가 이르되 내가 가리라 하고 드디어 그들과 함께 가니라. 무리가 요단에 이르러 나무를 베더니. 아멘. 한 구절 더 보겠습니다. 오늘 마지막 절 14절입니다. 왕이 이에 말과 병거와 많은 군사를 보내매 그들이 밤에 가서 그 성읍을 에워쌌더라. 아멘. 오늘 본문의 내용을 중심으로 위기 때 가장 먼저 찾아야 할 분, 위기 때 가장 먼저 찾아야 할 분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오늘 놀랍게도 선지자의 제자들이 이 집을 짓는 장면, 즉 자기들이 머무는 그 선지자 학교 장소가 너무나 좁아서 확장하기 위해서 집을 넓히려고 나무를 하러 갔었죠. 나무를 하러 가다가 빌려온 그 도끼를 물에 빠뜨려 버리는, 그러니까 나무를 베어야 되는데 도끼가 날아가서 그 호수에 그냥 빠져버린 것이죠. 그 빠졌을 때 제자들이 이것을 빌려온 것인데 이 갚아줄 길도 없고 이렇게 안타까워하니까 엘리사가 어디에 그것이 빠졌냐 하면서 하나님에게 기도하고 그것을 다시 찾도록 하는 그런 기적과 은혜의 장면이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아람 왕이 작전을 짜서 이스라엘을 치려고 할 때 항상 먼저 이스라엘 군대가 그 미리 방비하고 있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들 속에 스파이, 즉 간첩이 있다고 생각하고 아람 왕이 신하들을 다그치는데 그 중에 신하 한 명이 아니라고 이야기하면서 이 왕의 침상에서 한 말을 다 듣는 선지자가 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즉 하나님의 영감을 통해 하나님은 이 엘리사 한 사람을 통해 이스라엘 전체를 구원하시는 그런 역사를 펼치고 있었죠. 그래서 엘리사가 왕에게 오늘은 이 요단으로 가서 막으세요. 오늘은 길갈로 가서 막으세요. 이렇게 하면은 거기 군사가 있다가 아람 군대가 오는 것을 보고 미리 대비를 했다는 거예요. 이것을 들은 아람 왕이 엘리사를 잡기 위해서 군사와 병거를 보내는 장면으로 오늘 14절이 이렇게 끝이 나고 있는데요. 어쨌든 오늘 이 전체적인 내용을 통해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어떤 위기 상황이 닥치더라도 먼저 하나님을 찾을 때 길을 열어주시고 해결책을 보여주신다는 사실입니다.
그 집을 지으려고 나무를 하러 갔다가 물에 도끼를 빠뜨리는 장면이 4절부터 나옵니다. 드디어 그들과 함께 가니라. 무리가 요단에 이르러 나무를 베더니 한 사람이 나무를 벨 때 새 도끼가 물에 떨어진지라. 이에 외쳐 이르되 아, 내 주여, 이는 빌려온 것이니이다 하니 하나님의 사람이 이르되 어디 빠졌느냐 하매 그곳을 보이는지라. 엘리사가 나뭇가지를 베어 물에 던져 새 도끼를 떠오르게 하고 이르되 너는 그것을 집으라 하니 그 사람이 손을 내밀어 그것을 집으니라. 사랑하는 여러분, 참 선지자 학교가 집을 못 지을 정도로 이렇게 지금 북이스라엘이거든요. 남유다 북이스라엘 상황에서 이처럼 하나님의 사람들을 홀대하고 말씀을 믿지 않는 시대에 선지 생도들은 이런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믿는 민족인 이스라엘이 어쩌다가 이렇게 우상에 빠져서 참 하나님을 전하는 선지자 또 그의 제자들은 머물 곳이 없을 정도로 어려움을 겪고 있었던 것이죠. 여러분, 시대마다 하나님의 말씀이 외면당하고 하나님의 사람들이 무시를 당할 때 이러한 어려움을 겪게 되고 직접 자기들 손으로 나무를 베어야 되는데 오늘 쇠도끼가 빌려온 것이 물에 빠져버렸어요. 그래 실망하고 낙담할 때 엘리사는 하나님께 기도하고 또 그들에게 어디에 빠졌냐 하면서 나무가지를 거기서 던져서 쇠도끼를 떠오르게 하는 그런 기적을 하나님이 엘리사를 통해 베푸십니다. 이것을 통해서 선지 생도들은 몸으로 체득하는 거예요. 아, 우리가 인간적인 방법으로만은 늘 생각해서 논리적으로 이성적으로 도저히 할 수 없는 일이지만 우리가 하나님을 먼저 찾을 때 해결책이 있다는 사실이에요. 그것이 시간이 좀 걸리기도 하고 때로는 금방 해결되기도 하지만 어쨌든 하나님께 기도하고 간구할 때 우리의 문제가 아니라 이제 하나님의 문제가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가 아버지이신 하나님께 기도할 때 이제 하나님이 그 해결책을 찾으셔서 우리에게 지혜를 주시고 또 영감을 주셔서 그 일들을 헤쳐나가게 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두 번째, 이 군대가 오는 것을 다 안다는 거예요. 거기 보면요, 8절에 보면은 그때 아람 왕이 이스라엘과 더불어 싸우며 그의 신복들과 의논하여 이르기를 우리가 아무데 아무 진을 치라 하였더니 하나님의 사람이 이스라엘 왕에게 보내 이르되 왕은 삼가 아무 곳으로 지나가지 마소서. 아람 사람이 그곳으로 나오니이다 하는지라. 아람 왕이 작전을 세우는 것을 하나님이 계속해서 엘리사를 통해 영감을 통해 어디로 올 것이라고, 그래서 왕은 아무데나 나가지 말라고, 거기 가서 해를 당할 수 있다고 전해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항상 하나님의 사람이 말하는 곳에 군대를 보내서 방비하니까 그렇게 막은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아람의 왕이 이 불안한 거죠. 내가 이 작전을 짤 때 이 내부자가 스파이가 있다고 생각하면서 이스라엘 왕에게 알려주는 사람이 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11절에 보면 이러므로 아람 왕의 마음이 불안하여 그 신복들을 불러 이르되 우리 중에 누가 이스라엘 왕과 내통하는 것을 내게 말하지 아니했냐 하니 그 신복 중 한 사람이 이르되 우리 주 왕이 아니로소이다. 오직 이스라엘 선지자 엘리사가 왕이 침실에서 하신 말씀을 이스라엘 왕에게 고하나이다 하는지라. 아람 왕이 불안하죠. 자기가 어떻게 비밀스럽게 짠 작전을 이스라엘 왕이 알고 다 대비를 하냐는 것이죠. 분명히 내통하는 자, 스파이, 간첩이 있다고 생각하고 그들을 호통을 치고 있을 때 한 신하가 아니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가 왕이 침실에서 하는 그 은밀한 말까지도 듣고 있다. 요즘 말로 하면은 아주 고도의 도청장치가 되어 있듯이 엘리사를 통해 하나님이 계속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게 성령이 임하고 아주 영감이 뛰어난 사람들의 특징이었죠. 그래서 적이 와 있다는 것을 알게 돼요. 방비하게 돼요. 모든 일에 모든 것에 그렇게 이 사람의 재능이 발휘되는 것처럼 하는 것이 아니라 재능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위한 방편이었던 것이죠. 그래서 우리에게도 하나님이 이러한 영감을 주십니다. 아, 이 사람은 만날 만한 사람이다. 피해야 될 사람이다. 이 사업은 시도할 만하다. 아니면은 접어야 한다. 이러한 것들이 하나님께 계속 기도하고 말씀을 듣고 기도하고 말씀을 듣다가 보면 판단력이 생깁니다. 내 판단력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성령의 영감을 통해 말씀을 근거해서 그러한 해답을 얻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이 성도들인데도 위기 때마다 자꾸 사람을 찾고 내 생각을 찾고 과거의 방식을 찾아서는 해결책이 없습니다. 하나님께 기도해서 전혀 새로운 길, 새로운 방법, 새로운 사람을 통해 역사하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 위기 때일수록 또 어려움이 닥쳐 있는 현실이 되었을 때 우리가 누구를 찾아야 되느냐? 가장 먼저 찾아야 할 분은 사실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오늘 또 주님을 더욱 믿음을 가지고 찾고 의지하는 그러한 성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어려움에 빠진 사도 선지자들의 제자들, 또 그리하고 또 이스라엘의 어려움들을 하나님께서 엘리사를 통해 방비하게 하시고 해결하게 하신 것은 엘리사의 능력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위기 때마다 하나님을 찾는 그러한 습관이 우리에게도 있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이 주시는 응답을 통해 우리 모든 어려움 극복하고 승리의 기쁨을 맛보는 오늘 하루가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